자, 어디 레전드를 한번 보여줘봐. 뭐야? 원하는 맵이지? 어... 이 층? 잠깐만, 이 층이면 저긴데? 아, 창 잡혀서 가려고 했는데 실패. 창 잡혀서 가는 게 아니구나. 네, 원하는 차. 네, 세이버 알포 없어요. 옛날에 닌텐도 알포 칩은 있었는데 아, 세이버 알포는 없어요. 우후! 어딨지? 아! 빵 감사합니다. 어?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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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한 명. 야, 한 명 찾아서 다행이다 그래도.
원하는 차 말씀해주세요. 아, 까비! 이 층이면 저긴데? 이 층이면 저기밖에 생각 안 나는데? 어, 가진다. 아, 안 가지네. 이 층이면 여긴데? 너 설마 여기 있냐? 반대편 쪽? 등잔빛이 어둡다. 여기 없고요. 어, 진짜 등잔빛이 어둡다면 여긴데? 없네? 아, 여기 근데 벌써 숨을 데가 있다고? 어, 잠깐만. 뭔가 감이 왔어. 근처만 웃는다고? 아, 여기구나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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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야, 십 분이 이렇게 빨랐냐? 여기 맞는, 어? 어? 뭐야? 뭐야 여기? 야, 이런 데가 있냐? 아, 난 분명 들어갔는데? 어?